안녕하세요.
안녕. 오랜만이에요.
저는 주원.
저는 소원이에요.
이게 그 핫하다는 그 포켓몬빵을
포켓몬빵?
열여섯 개.
응.
열여섯 개라고 했어!
열여섯 개?
응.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시즌 투 두 개.
야, 얘들아, 이게 뭐야?
포켓몬빵이잖아, 언니.
이게 시즌, 아, 시즌, 이거 시즌,
총 몇 개야?
열여섯 개!
시즌 투 두 개, 시즌 쓰리 두 개, 쓰리 두 개, 그리고 투 두 개.
응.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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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 그 구하기 어렵다는 로켓단, 메타몽 호불호가 가, 그렇게 갈린다는 메타몽.
로켓단이. 근데 이게 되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
띠부띠부씨를 얼마나 많냐면
한 삼십 개나 넘어.
삼십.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주원아, 소원아, 이거 엄청 많네, 그치? 빵이. 니네 띠부실 지금 몇 개 남았어?
스타팅 포켓몬은 이상해씨, 파이리, 여기 꼬부기, 거북랑, 리자드, 여기 그리고 어니부기, 여기 이상의 풀, 이상의 꽃, 리자몽이 아직 없고, 어, 여기는 그냥 뭐 기본 피카츄, 피카츄,
어, 이거 필요. 여기 많아요, 그냥. 그래, 귀엽죠? 이거.
그래서 그리고 왜 있는지는 모르는 괴형몬.
이거, 예. 어, 얘는, 뮤는, 어, 뮤가 보이나요?
이거 마지막 그, 그 뮤!
메타몽.
그렇게 비싸다는 뮤와 전설의 포켓몬.
오, 묻어 있어.
여기 전설의 포켓몬 그런데 썬더가 없어요.
이게 뭔데?
썬더. 다 이어플이죠. 썬더가 없어요. 이 다음부터는 스타팅, 스타팅, 스타팅. 무장종, 산호지방에서
피카츄가, 피카츄가 지나면 피카츄.
비싼 칠색조와 셀레리.
이건 다, 이거는 중복이에요, 중복.
여기는 다 중국.
그리고 여기 넘기면 또 중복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쿠키런.
키론이 있어요. 여기 쿠키런 모으고 있어요, 여기.
그랬어요? 그러면은 오늘 이거 하나씩 뜯어볼 건데, 너네 냉동실에도 아직도 빵이 많지?
한번
그러니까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또 먹어야 되니까 위에만 이렇게 가위로 위에만 딱 먹 잘라서 띠부실만 꺼내서 빵은 냉동실에 잘 갖다 놓고 다시 그리고 하나씩 먹는 거야.
어?
알았어?
오늘의 목표는 이 오늘의 목표는 이 리자몽 스타팅 포켓몬 지금 있는 거 빼고 다 모으기, 그리고 루기아 뽑기.
알았어.
제발 중복이 하나 하나
그러면은 이거 다 하나씩 띠부실을 먼저 빵을 개봉하고 띠부실 열어보자. 시작.
저는 한 개도 못, 한 개는 잘랐어요.
이만큼 뜯었어. 지금 뜯은 것들. 조니가 뜯으면 소원이가 빼줘.
빼는 게 더 어려워.
너는 아직 어린.
빼는 게 더 어려워.
너는 갑자기 왜 이래?
엄마가 빼래.
다 뜯었습니다. 아, 이제
어, 떨어졌네.
몇 개인지 세어봐봐.
둘, 넷, 여섯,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 열여섯. 맞아, 맞아, 맞아.
열여섯 개?
일단 여기 일단 눈 감고.
둘이 주원이랑 소원이랑 그러면은 몇 개씩 노누면 돼, 주원아?
여덟 개.
맞아, 맞아. 여덟 개씩 노나서 뜯는 거야.
어? 그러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넷, 다 가져가, 이거. 여덟 개 됐어.
다섯 개.
자, 그러면은 주원이 하나 먼저 뜯고 소원이 하나 먼저 뜯고 해볼까?
맞아, 맞아. 안 세, 안 세. 잠깐만, 여기 뭐 봤는데? 마그마그는 아니고, 마그가, 마그마그.
뜯어보시오.
나도 쓰레기 없나?
왠지 마그마그 같은데?
여러분, 저도 뜯을게요.
마그마그도 이 세대.
뜯어봐.
과연, 마그카르코 이 세대, 이 세대.
뭐야?
이거 없는 거다.
중복이야?
이거 봐봐.
아니지, 아니지, 중복.
중복 아니에요. 이거 봐봐요.
뭐야, 뭐야.
마그카르고. 소원이는?
중복 아니야.
에버라스!
소원이는 뭐 나왔어요?
에버라스!
쓰레기는 바닥에 있.
에버라스. 다 이 세대네, 이거는.
응.
어, 왜 우리는 일 세대 좀 스타팅 시키면
그리고 또
오빠 이거.
내가 언제?
뜯어봐. 이건 뭐 나왔어?
소콘, 소콘, 소콘.
보여주자. 소콘.
노란색인데?
오빠 지금 몇 개 뜯었어?
친분 일 세대, 일 세대 중복, 중복.
중복 이건 있어요?
아, 제발, 리자몽 아니면
독침봉.
엄마 이거 없는 거, 없는 거.
오니부기.
뭐예요?
토게피.
아, 토게피.
없어.
이 세대야. 이 세대. 잠깐만, 풀타입인데?
어? 이거 메타몽 같은데?
풀타입 이백 번?
아, 메타몽이다.
토게피.
잠깐만, 이백, 소콘 중복.
아이, 어, 방금 또 나온 거 또 나왔네. 소콘.
중복이에요.
초록색이면
두부.
오늘 또 중복 나오지 않을까요?
풀타입, 아니면 땅타입? 어, 잠깐만.
어? 메타몽이에요, 이거.
또 소콘.
메타몽? 이거 중복은 아니에요, 엄마.
소콘!
우리 이거 있지 않아, 소원아?
없어.
소콘 내가 또 뽑았다.
아, 그 메타몽은 없어.
메타몽.
그 메타몽.
뭐야, 소콘이 세 개나 나왔어?
아.
하, 이럴 수가.
아.
소콘이 세 개예요, 여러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잠깐만, 이거 못생긴, 아닌데?
융이지길라?
융겔라는 아니고.
지금 여덟 개 뜯었네?
어, 한카리아스 아니지.
여덟 개 남았네. 소원이 아직 많이 안 뜯었어.
한카리아스가 왜 안, 왜 나와?
해봐.
어, 없는 거다.
어, 망나뇽!
나 계속 없는 거 남아, 엄마 이거 봐.
없는 거야?
어.
망나뇽 귀여운 거 나왔네. 어, 이건 뭐야?
아.
포푸니 귀엽다.
아.
이름이 너무 귀여워.
왕꿈치?
응.
왕꿈치? 아, 여기에서는,
이거 있는 건 이것도 중복이다. 집에 있는 거다.
아, 제발, 어, 망나뇽은 아닌데. 토게피? 케이시?
쓰레기요.
잠깐만.
소원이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
음, 뭐지? 토게피도 아니고, 망나뇽이 있는데.
엄마 쓰레기는 여기다 놓을 거야?
케이시? 아, 스피커?
응.
그건 뭐야?
엄마, 나 이제 세 개 남았어.
갸라도스! 갸라도스!
엄마, 중복 나왔어요.
이거 중복, 중복 아니야?
비싼 놈. 아니, 비싼 거에 있는 거.
집에 있는 거잖아.
엄마, 중복, 중복.
피존도 집에 있는 거 중복 너무 많이 나왔어요. 다 뜯었어, 얘들아?
아, 내 꼬장.
알았어. 아, 그때 우는 어디 갔지? 그때 피추 뽑고, 뮤 뽑고, 카드에서 뮤 뽑고.
세 개 남았네. 소원, 열세 개니까 소원이 세 개 아직 안 뜯었어?
아니, 한 개 쓰고 있고 두 개 남았어.
소원이 좋은 거 나와라.
이거 없는 거야. 내가 봤더니.
피카츄의 기운을.
없는 거야.
아, 마그마. 방금 나왔어.
아, 방금, 으, 나온 거 또 나왔어, 중복.
맨 처음에 나온 중복이에요, 여러분. 제발 중복이 안 나오게 기도해주세요.
소코는, 소코는 대체 왜 나오는 거야?
아, 그거 너무 많잖아. 중복, 중복이네 달라.
뭐야? 뭔데?
달라, 달라.
어, 잠깐.
이거 없는 거야.
뭐가, 아니, 중복인데 왜 달라? 그게 무슨 말이야?
표정이, 표정이 달라.
어, 잠깐만.
블루?
어디, 어디 블루?
표정, 표정 달라.
그랑블루 아니, 블루야, 그러면?
블루, 블루래.
없는 거일걸?
어, 없는 거래. 다 뜯었어?
그랑블루. 어.
아니다, 한 개 남았어.
어.
뭔지 못 보여.
아, 잠깐만.
저기 성당이 있어서 저기
아, 마지막에 뮤 기운을 받아서. 뮤. 제발. 뮤.
피카츄 기운도 잠깐만.
어, 잠깐만. 내 리자몽. 자석 리자?
오빠 그거 해줘.
자석 리자몽 어디 갔니?
여기 있어. 리자몽.
리자몽 화염방사!
이게 이게 성장. 어, 중복.
피카, 어, 뭔데?
근데 중복이야?
아, 해가.
왜?
저번에 그때 해가 너무 많이 나왔잖아.
아, 총 몇 개야? 얘들아, 세어 봐봐.
열여섯 개지, 당연히.
아니, 그니까 막 나 세어 보라는 거지요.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맞아.
엄마 이렇게 했어. 내가 그냥 뜯은 거야.
중복이 많이 나왔어, 그치?
네,
어, 중, 중복도
아쉽긴 하다, 얘들아.
먹방.
세자. 하나, 둘, 어, 갸라도스.
어.
갸라도스. 근데 왜 세, 세 개 위에 또 있네?
중복. 맞아.
띠부실복 줘봐, 봐봐.
세개 근데 너네도 중복이지 똑같은 자세지가.
다시 보여줄까? 친구들?
더 보, 한 번 더 보여.
아직 주원이는 그렇게 많이 모으지는 않았어. 한, 그치? 몇 개 돼요, 주원아?
아, 스타팅 포켓몬 가지고 싶어.
비존 있었던 거고, 피카츄, 윤겔라.
어, 나도 같이 모았잖아, 엄마.
그치? 주원이, 소원이 같이 모았어요. 이렇게 있고.
푸린 너무 귀엽다.
네.
어, 야로는 너무 조금 못생겼.
아, 대형문 왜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저도요.
여기는 이제 이 세대, 그치?
이제
음, 여기 중복, 중복이 우리 꽤 많네.
이게 중복?
아, 아쉽다, 오늘.
응, 중복이 너무 많아.
그래도 없는 건 열 개는 되니, 그러면?
그런데 목표가 하나도 안 나왔어, 오늘의.
그랬어? 아쉽긴 하, 이 월,
엄마, 중복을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시 세자.
이로치 갸라도스도 아니고 왜 이렇게 연해?
그래도 저 막내 안녕, 막내 안녕 니네 없는 거 나왔잖아.
이로치는
좋아하는 거.
아, 내가, 내가 다 셀게, 내가.
다섯
하나, 둘, 셋,
그래요, 그래요.
망나뇽 목표 하나도 안 나왔는데.
넷, 넷, 네 개야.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중문 여섯 개.
이거 엄마가 진짜 힘들게 구해온 빵. 어, 이제 그 대신 맛있게 먹는 거야.
어?
어, 이렇게 빵 많은데 니네 아, 아침마다 하나씩 먹는 거.
알겠어?
이거 말고 근데 먼저 사온 거 먼저 먹어야 돼.
한번.
맛있어?
컬, 컬.
저는,
주원이, 소원이는 우리 저희 집은 로켓단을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
자, 이거 먹을게요.
그치?
이거요.
여기, 여기, 이쪽 부분이 제일 맛있어.
아빠도 먹어요.
이 부분, 이 부분. 여기 크림 많아요.
저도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
먹으면 너무 맛있어.
아니, 초코가
음, 맛있어요?
근데 너네 먹고 다음에 우리 또 영상 찍자.
엄마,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laughs>